고들빼기는 한국의 산과 들 어디서나 쉽게 자라는 야생식물입니다. 국화과에 속한 여러 해살이풀로 봄에는 연한 잎을 나물로 무치고 가을에는 뿌리를 김치로 담가 먹습니다. 이 식물의 이름처럼 고들고들하게 쓴맛을 지니고 있는데요. 그 쓴맛이 바로 건강의 비밀을 품고 있습니다. 조선시대 의서 동의보감에서도 고들빼기를 열을 내리고 위장을 다스리며 피를 맑게 하는 약초로 기록하고 있죠. 고들빼기의 가장 강력한 특징은 바로 쓴맛을 내는 디터펜 락톤이라는 성분입니다. 이 성분은 간의 해독 작용을 돕고 피로물질을 분해해줍니다. 특히 간세포를 보호하여 숙취 해소에 효과적이며 몸 안의 독소를 배출해 피로감과 무기력증을 완화시킵니다. 그래서 옛날 농촌에서는 술 마신 다음 날은 고들빼기 김치로 해장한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해독작용이 탁월한 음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고들빼기에는 풍부한 식이섬유가 들어있습니다. 이 섬유질은 장의 연동운동을 활발하게 만들어 변비를 예방하고 장내 유익균이 자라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또한 고들빼기의 섬유질은 소화 속도를 늦춰 혈당 급상승을 막고 식사 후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줍니다. 따라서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들에게 훌륭한 자연식품으로 손꼽힙니다. 고들빼기에는 천연 다당류인 이눌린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눌린은 혈당을 천천히 올려 당뇨병 예방에 도움이 되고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줄여줍니다. 특히 꾸준히 섭취할 경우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시켜 당 대사를 원활하게 도와줍니다. 이는 현대인에게 매우 중요한 기능으로 고지방 고열량 식습관으로 인한 대사질환 예방에 탁월하죠. 고들빼기의 폴리페놀과 플라보노이드 성분은 활성산소를 제거해 세포 손상을 막고 염증 반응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항산화 작용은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감기나 바이러스 감염, 염증성 질환의 위험을 줄여줍니다. 특히 관절염이나 위염 같은 만성 염증성 질환 완화에도 좋은 영향을 줍니다. 고들빼기 김치는 단순히 절인 나물이 아닙니다. 발효 과정에서 유익한 유산균이 생성되어 장내 환경을 개선하고 면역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김치 속 젖산균은 나쁜 세균의 성장을 억제하고 체내 염증을 줄이며 소화를 도와줍니다. 이런 이유로 발효된 고들빼기 김치는 자연이 만든 프로바이오틱스라 불립니다. 고들빼기는 쓴맛이 강하기 때문에 처음 먹는 사람은 소량부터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 50에서 100g 정도면 충분하며 공복에 과다 섭취하면 속이 쓰릴 수 있습니다. 또한 위염이나 위궤양이 있는 분 또는 혈당약, 혈압약을 복용 중인 분들은 섭취 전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고들빼기의 쓴맛은 단순히 미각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 쓴맛은 몸의 균형을 맞추고 독소를 배출하며 정신을 맑게 해주는 자연의 신호입니다. 옛 어른들은 쓴 나물 먹는 집은 병이 없다고 말했죠. 그 이유는 쓴맛이 간과 장을 깨워주고 우리 몸의 순환을 바로잡아주기 때문입니다.